어휴, 시부레. 와, 이 눈으로 고구려를. <laughs> 어, 가라. 저번 시간에 우리 뭐 했어? 수나라 망했다. 수나라의 관리로 있던 이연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솔직히 이거는 얘기가 어다르고 아다른 거죠. 이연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수나라가 망한 게 아니라 수나라가 망해서 이연이 쿠데타를 일으킨 거죠. <laughs> 어, 아무튼 이연의 쿠데타가 성공을 하면서 결국에 드디어 당나라가 튀어나왔다. 근데요, 이연이 수나라의 관리로 있다가 쿠데타를 일으키자마자 바로 당나라를 세운 게 아닙니다. 조조도 그랬어요. 조조. 조조도 처음에 위나라라고 본인이 이름을 박은 게 아니야. 조조 아들내미가 나 이제 위나라! 나 위나라 황제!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조도 처음에는 한나라의 바지사장, 어린 바지사장 꽂아놓고 한나라의 비선실세로서 조조가 있었거든요, 처음에. 그런 거 마냥 이연도 처음에는 수양제의 손자를 어디서 이제 데려와가지고 걔를 바지사장으로 앉혀놓고 일단은 육백십칠 년부터 비선실세 이연으로서 수나라로 일단은 갑니다. 근데 지금 이연이 쿠데타에 성공하고 수나라의 손자를 앉혀놨다고 해서 수양제가 죽은 게 아니에요. 아직 살아있어. 나중 가서 요때 이제 비선실세 이연 등장하고 수양제도 바로 일 년 뒤쯤에 수양제가 지부하한테 칼 맞고 골로 가요. 그렇게 이제 수양제가 갑니다. 수양제 죽자마자 이제 이연이 드디어 수양제 손자 폐위시키고 이제 지가 황제에 앉으면서 바로 일 년 뒤였던 육백십팔 년부터 드디어 당나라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근데요, 아까 이제 초반에 보여드린 것처럼 당나라가 처음부터 저렇게 통일된 건 아니었어요. 수나라 꼬라지가 워낙 개판이라서 솔직한 얘기로 이연이 쿠데타 일으켰다고 이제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이연만 일으켰겠어? 이연 말고도 쿠데타 일으킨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여. 수나라의 군벌 아니면 지방 관료 아니면 지방에서 영향력 있던 호족들, 이런 애들이 사방에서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일단 이연이 황제, 당나라 황제 된 다음에 썰어야지. 그러니까 이런 거지. 반란을 일으켜서 당나라를 세운 반란 일으킨 이연이 다른 반란 일으키는 애들을 조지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육 년 만에 정리합니다. 그래서 육백이십사 년부터 이제 중국 대륙에서 통일된 당나라라는 국가가 이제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육백이십사 년부터. 근데요, 이 집안도 자식 농사가 항상 문제야. 이 수나라도 자식 농사가 좀 문제였는데 일단 이연이 당태조예요. 당나라 일 대 황제, 그죠? 이 양반 아래에 뭐 여러 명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우리는 오늘 세 명만 알고 가면 됩니다. 장남, 차남, 사남. 어? 장남, 차남 사이에 사남 사이에 삼남은 왜 없냐? 오남은 내가 알기로 더 많은데 다른 방송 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간소화해서 가자 우리. 어, 자기들 어, 뭐 말인지 알지? 이게 처음에 이연이 이건성이를 일단 다음 황제자리 황태자로 일단 초이스를 합니다. 근데 우리한테 너무나 잘 알려진 뭐 눈을 뭐 화살을 맞았느니 마니 뭐, 뭐 여러 얘기 있어요. 그것도 확실하지 않아요 사실은. 이세민이가 나중에 당태종이죠. 어, 나중에 이 대 황제가 되는데, 근데 황태자는 이건성인데 이세민이 전쟁터에서 싸움을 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서 어, 쟤 너무 능력이 출중한데, 아니 씨, 일단은 얘한테 황태자 줬는데 여기서 네가 너무 또 잘하면 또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나중에 황제 자리를 두고 연병 쿠데타를 일으킬 수도 있겠다. 요거를 이연도 어느 정도. 왜냐면 이세민을 따르는 그 신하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실제로. 달리 말하면 뭐예요? 아무리 자기가 어 아버지가 아들내미 이건성이한테 황태자를 초이스했어도 얘가 뭔 짓 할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연이 미리 세민아 아들아, 너한테 어느 정도 이제 돈도 많이 주고 궁전도 새로 이제 엄청 으리으리하게 지어주고 줘요. 그걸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줘. 일단은 줘. 주고 그런 거지. 세민아, 솔직한 얘기로 줄만치 줬다 아버지가. 어, 네 형 황태자 이제 초이스 됐어. 어, 너한테 줄만치 미리 줬으니까 나중에 네가 황제가 물론 될 리도 없고 안 되겠지만 일단은 네가 욕심 부리지 않게끔 너 개쩔고 잘 살게끔 다 해줬다 진짜. 나중에 욕심 부리지 마 진짜로 정말로. 이제 그렇게 해준 거야. 근데 요 상황을 이제 첫째가 봤을 거 아니에요. 첫째가 볼 때는 어, 이 새끼 봐라. 어, 아니 아버지도 솔직한 얘기로 내가 황태자인데 너무 둘째 챙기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황태자고 다음 황제 될 사람인데 궁궐 새로 지어주고 권력도 어느 정도 주고 어 이런 거 하는 게 조금 못마땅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첫째 이건성 입장에서 이세민이가 너무 설칠 것 같으니까 겁이 나는 거야. 그래서 첫째가 둘째 제끼고 넷째랑 편을 먹습니다. 왜? 이세민이를 조질라고. 그래서 이건성이랑 이원길이가 편 먹고 이세민이의 주변 실세들, 황실의 어떤 신하들, 어떤 그 정부의 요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미리 미리미리 음모를 만들어가지고 조집니다. 이세민이가 나중에 권력을 휘두를 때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러면 다 썰어버려 그냥 살생부 마냥. 그러니까 이제 이세민 입장에선 아무리 지 아버지가 뭐, 뭐 궁궐도 새로 지어주고 뭐 돈 주고 뭐 해도 아, 똑같잖아. 아니 내가 좋아하는 내 신하들, 내 어떤 벗들, 어, 나의 딱 우직한 신하들, 이런 애들을 막 지 형이랑 남동생이 막 조지니까. 그래서 이세민이 지 아버지한테 가. 이때까진 아무리 지금 첫째랑 넷째가 별지랄 다 떨어서 뭐 둘째의 뭐 신하들을 썰고 그 지랄 떨어도 아직까진 그래도 아버지가 권력을 촥 잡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일단은 이세민이가 지 아버지한테 가. 가서 찌라시를 뿌려요. 또 똑같아 이거 수나라랑 똑같은데, 아빠 첫째가 아빠 첩 건드렸음. 인정? 솔직한 얘기로 이거 좀 선 넘었음. 인정? 응 인정. <laughs> 이 지랄을 해. 수나라의 첫째 이제 황태자랑 수양제가 싸울 때 했던 짓거리잖아요 이거. 똑같이 그 짓거리가 또 나와. 그래서 개빡친 거야. 아빠가 빡쳐가지고 어? 레알이냐? 내가 니네를 어떻게 가르쳤는데 이 새끼 나의 첩을 건드려? 그러고서 이제 개빡친 거야. 그래서 첫째랑 넷째를 불러요 아빠가. 그리고 이때쯤이면요 이세민이가 수작업 다 해놨을 때야. 이미 지아부지 황제로 이제 첫째랑 넷째 불렀댔잖아요. 그때 그 당시 궁궐 안에 있던 뭐 궁궐 지키는 뭐 수비병들 뭐 기타 등등 그런 애들 있잖아요. 다 이미 이세민이가 지산하고 다 꽂아놨어. 다 심어놓고 첫째랑 넷째가 아빠 만나러 이제 걸어가겠죠? 아빠 저희 잘못 안 했는데 저 둘째 이세민이 저 개새끼가 음모를 꾸민 거라고요. 빨리 가서 아버지한테 빨리 우리가 해명을 하자 하면서 이제 첫째랑 넷째랑 이제 손 붙잡고 이제 나란히 갔겠지. 가는데 가자마자 이세민이가 첫째랑 넷째를 수기병들 시키고 지가 가가지고 다 썰어버립니다. 죽여버려요 그냥. 그렇게 이제 지 형이랑 남동생 죽이고 나서 지 아빠한테 가. 이세민이 가가지고 지 아버지한테 따져. 이러한 형제들 간의 살육의 현장이 만들어진 건 다 아버지 때문이다. 이러면서 개삽소리를 해요. <laughs> 지가 황제 되고 싶어서 죽여놓더니 지 아버지 때문이래. 그러더니 다 아버지가 권력 다툼이 일어나지 않게끔 미연에 방지하고 나를 황제로 초이스했어야지 <laughs> 뭐 이런 거지. 어, 어, 그, 그 지랄 떨어놓고 이제 지 아버지를 궁궐에 가둬요. 자, 그렇게 이세민이 결국에는 황제가 됩니다. 드디어 당나라의 황제가 이세민, 당태종이 되는데, 근데 이 양반이 그래도 역사는 반복된다를 알던 사람이야. 항상 나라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그리고 나라가 중심을 잡고 안정적으로 가지 못하고 있을 때 개삽질 황제가 하면 이민족이 쳐들어오거나 쿠데타가 일어난다. 이런 거를 역사의 반복, 이런 거를 인지하고 있던 사람이야. 본인이 어찌됐든 쿠데타로 또 아버지 가둬놓고서 황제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나는 좀 다르다, 이런 걸 좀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신하들한테. 그래서 이세민이 어떻게 하냐면, 이세민이 신하들에게 애들아, 나는 그 이전 황제보다 진취적이고 그래도 열려있는 사람이라고. 내가 무언가 말했을 때 뭔가 잘못되고 있다 그러면 토달아도 된다고 이러면서 토달아도 된다고 얘기를 해요. 조정이 딱 모이면 이제 옛날에 궁예장 딱 센터에 앉아있고 이제 양 사이드에 쫙 앉아있고 뭐 누구인가 막 그래가지고 이제 철퇴로 때려 죽일 때 그런 자리 있잖아요. 모이면 이제 신하들이 자기한테 이제 대놓고 폐하 이건 씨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미친 새끼야, 요런 식으로 이제 토를 달 수 있게끔 분위기를 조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들이 진짜 실제로 충언도 하고 이세민한테 쓴소리도 하고, 그리고 이세민도 그걸 또 받아들이고, 어 진짜 그래요. 진짜 육백 년대에 저 정도 그래도 좀 신하들이 또 토달고 이러는 것도 또 받아들이고 이런 황제가 사실 쉽지 않거든. 이미지도 그래가지고 진짜 실제로 이세민이 좀 당나라 내부에서 신하들 사이에서도 어우 좀 깨어있다 그래도 새로운 황제가. 근데 이 중에 좀 선 넘는 신하가 있었어. <laughs> 위징. 이 양반이 누구냐면은 이세민이 지 형 첫째 형 죽였댔잖아. 첫째 형의 부하였던 애예요. 안 죽이고 얘를 스카웃을 한 거야, 이세민이. 왜냐면 어느 정도 능력이 실제로 있던 사람이기도 했고, 그리고 나는 내가 첫째 형을 죽였더라도 그래도 그 첫째 형의 신하도 능력이 있으면 등용하고 요런 것도 좀 보여주기도 하기 위해서 어 그런 느낌으로 이제 등용을 한 거야. 스카웃을 한 거야. 근데 위징이가 똑같잖아. 이세민 저 개새끼, 내 주군을 죽인 개새끼 저거, 이제 그런 느낌일 거야 위징 입장에서는. 어 너무 사사건건 다 걸고 넘어지는 거야. 진짜 트집 존나 잡고 진짜. 그래서 그 국정 운영하는데 모여서 이제 하도 토를 더니까 이세민이 개빡쳐가지고 저 새끼 너 뒤졌어 이 개새끼 저거 막 이러면서 막 달라고 하니까 폐하 어우 어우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그랬다는 거야. 어 이세민이 빡쳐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다고 역사에는 써있으나 물론 모르죠. 역사서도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어 킬본능이라니 얘들아. <laughs> 킬세민. 그래도요 이세민이 나라 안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당나라의 안정을 만든 굉장히 당나라에서는 그래도 위대한 황제예요 실제로. 그 교과서에서 나올 법한 뭐 무슨 제도와 무슨 법을 만들고 뭐 있잖아, 그런 거 알지 자기들. 어 그런 느낌이야. 어, 정치질 잘했다. 근데 이때 고구려.
너무나 너무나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고 좋아하시고 기다리시던 당나라 대 고구려. 어, 당나라 대 고구려. 나는 걱정 너무 돼. 어, 이 얘기하면은 또 저 당나라 개새끼들 간다효. 그렇게 고구려를 안 좋게 얘기하지 마라. 어머, 그러면 난리 칠 거 아니야 지금 또. 어. 자, 이세민이가 이제 나라를 좀 어느 정도 안정을 시키고 난 후에 이제 고구려가 눈에 보이는 겁니다. 어휴, 시부레. 와, 이 눈으로 고구려를. <laughs> 자, 이제 이세민의 눈에 고구려가 보이는 겁니다. 당나라 이연도 마찬가지고 이세민도 마찬가지인데, 당나라는 자기들이 수나라가 망하고 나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당나라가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알고 있었어. 나라가 안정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무리하게 전쟁을 하면 나라가 저렇게 개털되는 거구나. 수나라가 고구려를 무리하게 조지러 갔다가 망했구나. 솔직한 얘기로 사실 고구려가 수나라랑 싸우잖아요. 근데 고구려가 수나라를 잘 막았어도 고구려가 수나라를 멸망하게 했다는 건 좀 쌉가장이고, 사실 수나라가 혼자 억텐한 거죠. <laughs> 어, 혼자 좀 오버클락 억텐해가지고 그래서 망한 거란 말이야, 수나라가. 어. 그 수나라가 멸망하는 과정을 이연, 이세민 둘 다 두 눈으로 봤잖아요. 수양제가 수나라를 말아쳐먹어가는 과정을. 근데 당시에 고구려 입장에서도 당나라가 들어섰다 한들 당나라가 고구려에 쳐들어와서 좋을 건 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나라도 무리하게 우리가 고구려를 쳐들어갈 건 아니다. 그러나 고구려도 아, 너네가 안 쳐들어오면 좋지. <laughs> 둘 다 입장이 똑같은 거야. 그래서 당나라와 고구려의 조공책봉 관계가 시작됩니다. 이거를 제대로 안 가르쳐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어? 아니, 고구려가 당나라에게 조공책봉을 받았을 리 없다. 수나라가 고구려한테 조공책봉 했었다고 했죠. 근데 수나라가 고구려한테 조공책봉 어떻게 했다 그랬어? 요동군 공. 당나라는 고구려 왕에게 요동군 왕이라는 작호를 내렸는데 수나라는 고구려한테 요동군 공이라고 했다 그랬어. 당나라는 그래도 고구려한테 아, 그래도 니네가 우리 또 안 싸우고 좀 잘 지내려면 왕이라고 우리가 해줄게. 실제로 그래가지고 고구려 영류왕 때 당나라랑 고구려가 잘 지내요. 실제로 고구려 입장에서도 당나라 쳐들어와서 좋을 게 뭐가 있어. 어, 그렇게 잘 지내요. 근데 항상 잘 나가다가 항상 뭐가 이제 일이 터지지, 그치? 근데 고구려에서 일이 터진 겁니다. 연개소문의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아, 여기까지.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